네, 소개하는 차량 더뉴K7 차량입니다. 2.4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2016년에 주행거리가 9만 킬로대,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아요. 네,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 A 나왔는데 이 차량은 정말 정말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동급 대비했을 때 전국에서 정말 제일 좋을 거예요. 네, 한번 바꿔서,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하는 차량 더뉴K7 차량이고요. 2.4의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일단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이 차량은 진짜 상태가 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보시면 지금 헤드램프도 굉장히 깨끗하고 이렇게 그릴 쪽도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측면부 모습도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뒤쪽 휠도 K7인데 휠 상태, 휠이 크잖아요. 근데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 차량이 정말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부 모습, 네, 휠 컨디션, 그리고 반대쪽 휠까지. 네, 이 차량 제가 외관 모습 살펴봐 드렸는데 정말 정말 차량 깨끗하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실내 모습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먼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시고요. 안쪽에 뭐 내장재 깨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차량 깨끗합니다. 실내가 이렇게 실내를 오렌지 계통의 시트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는데 정말 고급스럽고 굉장히 예쁩니다. 시트도 진짜 사용감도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 주인분이 굉장히 차를 아끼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가드를 시공을 해놓으셨고 여기까지 발에 상처 나는 거 이런 것까지 허용하지 않으셨던 분이에요. 코일 매트도 작업이 다 되어 있고 시트가 정말 너무 예쁩니다. 이 실내 인테리어를 바꿔 놓으셨는데 지금 보시면은 오토미러 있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도 보시면은 뜯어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시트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동 핸들 조절 장치, 핸들 보시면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블루투스 이런 거 당연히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의 주행거리는 95,000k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Center fascia 쪽 버튼류도 정말 깨끗하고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기어봉 쪽 모습 보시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주차 센서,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 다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그리고 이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전 차주분께서 시공을 해 놓으신 거예요. 이 버튼으로 보시면 이렇게 walk-in 시트 앞뒤로 그리고 등받이 쪽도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시트가 정말 정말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고요. 실내가 볼수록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드 다 대놓으셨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K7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차량 외관 모습도 외관 모습이지만 실내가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정말 차에 정말 돈을 많이 썼던 그런 흔적들, 그리고 차를 정말 아꼈던 그런 흔적들, 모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차량 컨디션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실내도 너무 예쁘고 오셔서 보시면 정말 반하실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